네! 안녕하십니까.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모님도 반갑습니다. 네, 예산대가 지금 얼마 정도죠?
어, 맥시멈 이천삼백 정도 보고 있고, 네, 포함해서요.
네. max 이천삼백 정도. 요게 이제 부대 비용 포함. 네. 차종 어떻게 보셨죠?
큐엠식스. 네, 가솔린.
큐엠식스에서도 가솔린으로 보셨어요. 예. 보신 이유가 있으시죠? 네.
원래는 엘피지 보려 했는데 저희 집 주변에 충전소가 좀 멀더라고요.
그것도 그렇고 디젤은 왜 안 가셨습니까, 그러면은?
차를 잘 모르긴 하는데 뭐 관리가 어렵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네. 어. 네. 그리고 이전에 타던 차량을 처분하시면서 또 등급 제한 그것 때문에 혜택을 보셔야 되는 게 있어서 이 등급 차량 이상으로 보셔야 됐거든요.
아, 맞습니다. 예, 배출가스 이 등급 이상.
그쵸. 그래서 큐엠식스 가솔린으로 보시는 거고, 지금 메모를 두 개를 추려놨습니다.
네.
꼭 원하시는 게 옵션 같은 게 있으셨어요?
와이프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통풍 시트 트렁크를 이제 어쩌다 보니까 올리기가 조금 힘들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전동 트렁크.
사장님이 원하시는 옵션은 없었습니까?
그 이전에 차던 차가 옵션이 거의 없었는데 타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예, 예. 사모님을 위해서만 보는 옵션.
<laughs>
또 궁금한 점이 있는 게 부대 비용 포함해서 max 이천삼백이시면 예산대가 작은 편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왜 현대나 기아 차량이 아닌 큐엠식스로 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일단은 에스유브이를 보려고 했는데 현대 기아로 가면은 이런 비슷한 키로수나 연식에서 가격대가 더 뛰더라고요, 이거보다.
아...
그래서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이겁니다. 자동차는 차종이 한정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반떼, 그랜저, 제네시스, 케이 파이브, 케이 세븐 이렇게 한정적이거든요.
네.
근데 중고차는 차종은 한정적이지만 세상에 단 한 대도 같은 중고차가 절대 없습니다. 상태도 다르고 연식도 다르고 키로수도 다르고 다 달라요.
네.
저는 여기서 뭘 느끼냐면 중고차는 사람이다. 그 많은 중고차 가운데서 얘네들이 오늘 사장님을 만나게 될 거고, 완벽한 중고차는 절대 없습니다. 분명히 뭔가 흠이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흠이 만족될 만한 바운더리 안에 포함이 되면 이 차는 고객님들한테 좋은 중고차가 될 거고, 안 맞으면은 그 차는 안 좋은 시래기 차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해드리는 역할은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군더더기 없이 속이는 거 없이 다 보여드리고 이 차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고객님한테 잘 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첫 번째가 이제 흰색 차, 두 번째 후보가 이제 쥐색 차, 요렇게 이제 선정이 됐고, 키로수는 오만 킬로 정도 되고요.
네. 네.
사만 킬로 정도 됩니다. 이십일 년식, 이십이 년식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매 안 하셔도 돼요. 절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옛날 중고차 시장처럼 뭐 어, 안 삽니까?
네. 네.
사우나 같이 갑시다. 밥 같이 먹읍시다. 이런 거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부담을 많이 가지시고, 예.
네.
<laughs> 구매를 꼭 하는 방향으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일 단계 검수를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어, 좀 이상한데?
가스, 가스 새는 소리가 나네.
어, 간섭 소리가 아니다. 봐봐봐.
대표님, 제가 한번 그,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꺼봐. 다시 켜봐봐. 악셀링 밟아봐봐. 아까보다 조용해졌는데 원인을 모르겠네. 저 모르는 거 모른다고 말씀드립니다.
네네네.
근데 정상적인 소리는 아니에요.
아까랑 조금 소리가 달라지긴 한 것 같아요.
어, 조금 조용해졌어요.
네.
한번 껐다 켜고 예열이 조금 되니까 악셀링을 좀 밟으니까 좀 조용해지긴 했거든요.
네.
근데 정상적인 소리는 아닙니다. 밑에도 누유가 좀 있어요.
네, 밸브 커버 쪽에도 지금 누유가 좀 있네요.
음, 여기 밑에도 녹이 너무 많이 슬어있어.
네.
부식은 아닌데 필요 이상으로 조금 녹이 많이 보이네요.
네.
보이시죠?
네.
예.
이게 원래 이 연식에 이런 이 정도가 좀 정상은 아니라고.
아니에요. 아, 정상은 아니에요.
네.
예.
네.
원래 저기가 녹이 쓰는 부분은 맞아요.
네.
근데 저렇게까지 이 연식에 굳이 녹이 쓸어야 될 정도는 아니에요. 왜 이십 대인데 관절이 안 좋다.
<laughs> 네.
어, 관절이 안 좋을 수 있지. 근데 왜 이십 대 때?
네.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상품화 된 것도 엄청 깔끔하게 해놨거든요. 도막 측정 찍었잖아.
네, 양호해요.
지금 뭐 썬팅지 벗겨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뭐 보조개 에디션이라고 콕콕 찍혀가지고 보조개 있는 것처럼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없고, 거미줄이 이렇게 쳐져 있는 경우나 상품화가 제대로 안 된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이 정도면 사실 상품화 진짜 잘 되는 편이에요. 근데 단점은 속이 좀 상해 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점수를 굳이 매긴다고 하면은 칠 점?
저도 그 정도.
음, 아, 칠 점 정도.
네.
네. 두 번째 차량 가볼까요?
네, 한번 가는 게.
네. 뺏어봐야겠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 시동부터 걸어보자. 소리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확실히 소리가 깨끗합니다. 아까보다.
지금 보시면 아까 요쪽에 젖어있던 부분들 있죠? 네. 티가 나나요, 고객님? 아까랑 다른 점이?
여기는 그런 거 안 보이는 거.
여기, 여기를 보시면 돼요. 이거 묻어있는 거는 레저왁스예요.
지금 두 번째 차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앞유리창 썬팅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에서 뽀뽀 잘못하시면 바로 보여요. 도막 측정부터 다시 하고 차량 상태 좀 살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단차 없고.
거의 왜 떼는 거예요?
아, 심심해서 뭐 보는 척 해야 될까, 얘가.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 C필러 부분이나 뒷텐다 부분 용접이나 판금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마스킹 자국이 불규칙하고 이 마스킹 자국이 판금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형성이 안 됩니다. 자국이 달라요. 아니면 불된 용접 자국이 있거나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뽀뽀는 왜 하신 거예요?
축복을 이제 빌어준 거지. 실내 클리닝을 어느 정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상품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링 세차가 아니고 간단한 실내 클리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아보면 냄새가 납니다. 혹시나 싶어서 제가 맡아본 거예요. 예. 뽀뽀한 거 아닙니다. 진짜 그 정도는 아닙니다. 진짜로.
사실 스피커는 보스가 아니에요. 부하 직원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차량보다는 외관의 흠집들이 조금 있다. 근데 요거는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지만 짜잘짜잘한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 앞유리 썬팅이 안 돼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보다 좋은 점은 확고해요.
네.
엔진룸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문제, 엔진 미션.
네. 네. 네.
요 부분에서는 누유도 두 부분에 대해서 없었고, 나머지의 부분도 아쉬운 점은 있긴 하지만 요거는 추후에 저희 대표님과 상의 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첫 번째 차량보다는 확실히 나은 것 같다고 판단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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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전 타임을 저희는 지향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두 분 혹시 작전 타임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안 들리는 곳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뭐 작전 타임 한 일 분, 이 분 정도만 하시고. 네. 동지, 우리도 작전 타임 좀 하자. 배고픈데?
<laughs> 어, 근데 확실히 차는 첫 번째 봤던 차량보다는 확실히, 네, 그냥 근본적인 엔진룸 안쪽에서 차이가 있네요.
응. 확실히 좋아. 응. 이게 흰색이었으면 진짜 고민할 그게 없는데. 아, 끝났나요? 네. 아, 예, 예. 어떻게.
이걸로 이 단계.
아, 이 단계 진행할까요?
네.
그렇게 하십시다.
네.
예. 아, 가, 가보겠습니다.
어, 이게 앞쪽에 또 썬팅이 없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제가 지금 인상을 쓰고 있는 게 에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찡, 찡그리게. 네. 네.
니 지금 인상 쓰나?
햇빛 때문에. 아니, 아니 네, 지금 제가 지금 단지에서부터 이제 카센터까지 계속 시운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객님 응대하면서 인상 쓰나?
네.
성인 남성 네 명이랑 성인 여성분이 한 분이 꽉꽉 채워가지고 최소 저랑 지금 요 피디님만 하더라도 거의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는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무게가 합쳐지니까 이게 아무래도 출력이 좀 딸리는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근데 이게 인원이 줄고 이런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단점은 없어지게 할 테지만 변속될 때 이렇게 사람이 꽉꽉 채웠을 때 또 유용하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아,
급가속을 했을 때 미션이 좀 변속될 때 충격이 있다거나 아니면 엔진에 뭐 과부하가 걸려서 소음이 이상하게 난다거나 이런 거를 조금 더 체크를 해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
아, 네.
미션 상태는?
뭐 얼라이도 괜찮고요.
어.
핸들 틀어짐 현상도 없고 브레이크 가면 제가 지금 급정거를 못하는 상황이어서 어, 상황상 <laughs> 급정거를 못하는 상황이라서 해보진 않지만 밟았을 때 뭐 많이 눌리거나 밀리거나 이런 느낌은 거의 안 들어요.
브레이크 감은 어떤데? 브레이크 감. 어. 어. 음. 디스플레이 상태는?
디스플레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방 카메라 아까 잘 나왔고 센서 전부 다 정상 작동했고 운전자 상태 굉장히 지금 <laughs> 네, 다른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운전자 상태는?
딱 예측한 대로 딱 그 정도 맞는 것 같고, 하체 보시면 저런 볼트 같은 것들 있죠. 큼직큼직한 쇼바, 쇼바 옆쪽에 있는 저런 거에 원래 녹이라도 슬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런 녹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빗길 운행하고 마르고 빗길 운행하고 마르면 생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녹인데 이거는 녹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부식 같은 건 전혀 없고, 그러니까 엔진 미션 양호하고 하체도 괜찮고 뭐 소모품 다 양호하고.
이런 건 좋은 환경에서 탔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좋죠. 마지막으로 스캐너 한 번만 찍어보겠습니다, 고객님.
네.
이런 점이 떴었었다.
네.
뭐 바람이 빠짐, 뭐 휠, 뭐 펑크 다 과거 코드예요.
네.
지금 보면은 문제될 만한 거는 한 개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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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만약에 저 부분이 문제가 되면 제가 책임져 줄 수 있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네. 네.
일단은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나 누수는 없습니다. 엔진 쪽에 헤드 쪽에 정말 작게 있는데 이거는 신차 보증 막바지에 고객님이 서비스 센터 가셔가지고 무상 에이에스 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어요.
네.
그거 제외하고 나서 저희가 점검을 했을 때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었고, 브레이크 패드 앞쪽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그거는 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한데, 다만 뒷 브레이크 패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키로수로 따지면 한 만 킬로미터 정도, 타이어 트레드 앞뒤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서 요것 또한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더 운행할 수 있고, 다른 디스크라든지 외부, 외적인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교환할 건 없지만 지금 부족한 거는 엔진오일 교환 한번 시급하고요, 앞유리 썬팅, 짜잘짜잘한 잔기스들 같은 거, 요렇게 세 가지만 저는 제가 봤을 때 제일 큰 특이사항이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아내분하고 잘 얘기 한번 해보시고.
네. 네.
오늘 작전타임 한번 가보자.
네, 전 짜장면이에요.
짜장면 먹을 거야?
<laughs> 네.
아, 곤란한데.
<laughs>
근데 일단 진짜 진지하게 고객님이 저쪽에서 엔진 오일이랑 썬팅 이런 거 요구를 할 거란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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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도 남아야 되잖아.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데?
저는 다 해드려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케이.
네.
네.
이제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서비스는 따로 필요 없, 없으신 거죠? 네. <laughs> 제가 동주 팀장이랑 작전 타임을 가졌는데 동주 팀장님은 절대 해줄 필요가 없다. 고객한테 왜 해주냐 했는데 저는 아, 이거 다 해드려야 된다.
네.
무슨 소리냐. 엔진오일 교체하고 썬팅까지 해드려야 된다.
네.
뭐 우리 보고 찾아왔는데 이게 무슨 행태냐.
아.
니 제정신이 아니다. 니는 니는 이 똘갱이다. 엔진오일 교환이랑 썬팅을 제가 지원을 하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물론 제가 수수료로 받습니다. 제가 수수료 받는 거에 있어서 영상 촬영도 하시고 제가 마케팅 용도로 이용을 또 하니까 거기서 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무난하게 삼 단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혹시 이전에 중고차 구매를 해보신 적이 있었습니까?
아, 중고차 구매는 처음이에요.
아, 처음 중고차 구매를 하시는데 부싼카를 방문해 주셨어요.
네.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네. 어, 오기 전에 영상을 많이 보고 왔는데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더 많이 세세하게 설명 잘해주시고 제가 질문하는 거 다 이해하기 쉽게 다 설명해 주시고 그래서 되게 믿음이 가고 지인들이 중고차 산다고 하면은 아, 당연히 부싼카 추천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 추천 받아서 제가 눈탱이 후려도 돼요.
<laughs> 아우, 거의 한 십 점에 만점에 구 점 정도.
<laughs> 차량은 마음에 드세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차량으로 이제 사모님이랑 어떤 걸 제일 하고 싶으십니까?
네. 뽀뽀.
아.
<laughs>